예, 자, 한번 봅시다. 자, 첫 번째 이제 나오는 게 나는 영어 번역에 관심이 많다. 그래서 I'm very interested in translating English 이렇게 나왔죠. 뭐 이렇게 이제 해도 되고 보통 영어 번역은 그냥 English translation. 이게 이제 translating English라는 것보다는 English 이 자체가 합성명사의 의미로 이제 써요. 우리말에서도 영어 번역 이렇게 쓰잖아, 그렇죠? 영어 번역이니까 물론 이제 translating English라고 써도 상관없는데 이 자체가 English translation이라고 쓰는 게 좀 더 의미가 좀 더 좋을 것 같아요. 예를 들어서 신발 가게 하면 shoe store 이렇게 쓰거든요. 뭐 그런 것처럼 명사 명사고 나의 꿈은 번역가가 되는 거다. 그러니까 여기서는 당연히 translator가 되겠죠. 어떻게 관심을 갖게 되느냐? When I was young, 내가 어렸을 때 I was interested in language. 나는 언어들에 특히 관심이 있었고 especially 특히 영어에 관심이 있었다. 뭐 이렇게 쓴 거고요. I'll major in English translation. 영어 번역을 전공할 것이다. 이렇게 이제 썼는데 영어 이제 이걸 좀 설명을 해줄게요. 영어 번역을 전공한다고 그랬잖아요. 근데 실질적으로 이 학교에서 이 영어 번역을 전공하는 학과는 없어요. 이제 그걸 지금 이제 그래서 영어 전공자로서 말씀을 드리면, 그러니까 영어 번역을 전공하지는 않고 이거는 나중에 이제 그 대학원에 가면 뭐 통번역, 통역 번역, 통번역 전공 이런 게 있거든. 그래서 이제 외국어 대학교 이런 데 가면 통역대학원이나 들어보셨죠? 그래서 보통 영어에 관심이 많으면 뭘 해야 되냐면 영어 영문학과를 가든가 아니면 영어 교육과를 가든가, 영어 교육과, 교육학과죠. 영어 교육과 아니면 이게 이제 많진 않은데 미국 학과라는 게 또 있어요. 미국 학과. 미국의 어떤 문화, 정치, 경제 뭐 이런 것도 같이 공부하면서 이렇게 한 학과를 찾아보면 영국 학과가 있는 건 못 들어봤는데 미국 학과는 있어요. 찾아보면. 근데 이제 그 만약에 이제 제가 좀 조언을 한다면 영어 번역을 전공하고 싶다 그러면 그 한국 외국어 대학에 보면 예, 그렇죠. 외대에 있어요. 근데 이제 통역 번역 전공이 있긴 한데 거기에서 그 통역 번역만 그 하진 않아요. 그 통역 번역 전공이라고 해도 그게 이제 영문학과 내에서 아마 통역 번역 전공일 거예요. 그래서 이 통역 번역 전공이 그것만 하는 건 아니고 뭐 문학 작품도 있고 뭐 이런 걸 같이 공부하게 돼 있어요. 그러니까 왜냐하면 번역을 한다는 것 자체는 다양한 지식을 많이 알고 있어야 되거든요. 그걸 좀 염두에 두시고요. 그다음에 당신의 꿈을 성취하기 위해서 뭘 할 거냐? I will use English. 영어를 이용할 거다. As well as native. 여기선 조금 이제 이게 as well as는 그러니까 native만큼 그러니까 유창하게 영어를 사용할 거다. 그러면 I will 이때는 이거 조금 붙일게. I will speak English 만약 이렇게 많이 쓴다면 그 뭐 fluently라는 단어가 있거든요.
Like native.
유창하게 같은 거. 이렇게 지금 as well as를 써버리면 as well as native라는 게 조금 이상하거든요. 그러니까 이걸 만약에 뭐만큼 잘하면 그 native speaker만큼 그러니까 이렇게 이걸 사용을 하겠다. 그러니까 그 fluently 유창하게 쓰고 like, 이때 like이 좋을 것 같아요. as well as보다는. 왜냐면 as well as는 A as well as B가 이게 B뿐만 아니라 A도란 뜻이 되잖아요.
아,
그렇죠?
네, 맞아요.
as well as B가. 그래서 이게 혼동이 올 수 있어요. 이거하고. 그러니까 like a 이럴 때는 native speaker.
네,
이게 더 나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이렇게 고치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다음 뒤 걸 한번 볼까요? 세 가지 할까? I will major in English translation. 영어 번역을 전공할 거고, I will minor in economics. 아까 지금 보니까 발음을 할 때 economics를 이제 발음을 할 때 좀 들어보니까 이건 강세가 economics, economics, economics입니다.
네.
아까 economics라고 쓴 것 같아요. economics가 이 S가 혹시 뭐 약자인 줄 알아요? S.
아니, 모르겠는데.
이게 예? 뭐라고? 이거 뭐라고 물어보면 뭐 약자냐 물어보면 스터디라고 그래요. 스터디가 아닙니다. 뭘까요? Science, science. 그러면 여러분이 science 과학이란 뜻인데요? 과학이란 뜻도 있고 학문이란 뜻이 있어요. Science가. 여러분 학문이란 건 다 과학인 거 알아요? 우리가 인문학을 해도 인문과학이죠. 인문학이라고 안 해요. 인문과학대학 이러거든. 사회과학대학 이러잖아. 그래서 이 S가 그거예요. 그 다음에 I will study abroad, 해외에서 공부할 거다 이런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것에 대한 의견 빈센 방금은 했고 나의 의견은 famous saying love what you do. 네가 하는 것을 사랑해라 뭐 이렇게 쓴 것 같아요. Love what you do. 그러니까 이때 what은 뭐뭐 하는 것 이런 뜻이 되겠네요. Love 사랑을 해라. 그런데 what you do. 네가 하는 것을 사랑해라. 이런 이야기네요. 그래서 내 의견은 having 갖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이거 뭐라고 쓴 거지? 제가 글자를 예?
확실한, 확실한.
아, 확신 쓴 거예요. 확신을 가져라 이렇게 쓴 거네. In what I do. 내가 하는 것에 확신을 갖는 것은 will be a first step to success. 이거 맞죠? First step. 그러니까 성공에 이르는 첫 번째 뭐 발자국 발이다 이런 이야기를 쓴 것 같아요. First step. 이때 이제 to라고 하는 것은 이제 뭐뭐에 이르는 이라는 뜻이 있어요. 이건 참 잘 쓴 것 같아. To가 뭐뭐에 이르는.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런 말이 있거든요, 영어에. 행복에 이르는 길. 이걸 영어로 어떻게 쓰냐면 a road to happiness. A road to happiness라고 하면 요게 행복에 이르는 길이라는 뜻이 됩니다. 행복에 이르는 길. 예, 그런 정도를 고쳐주면 아주 좋은 영작이 된 것 같습니다.